세인트릴리 쿠키가 온 반죽에 불이 붙은 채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사일런트 솔트 쿠키에게.
소울잼의 빛이 밝아지고 있네.
나는 계속 혼자서 이곳에 와야겠다고 생각했어. 오직 나만이 창조 이전의 마법을 감당할 수 있다고. 다른 쿠키들을 휘말리게 할 수 없다고. 모두 나이기 때문에 똑같았던 거야. 오직 나만이 먹고 먹히는 섭리에서 쿠키들을 구원할 수 있다 믿었던 것처럼 오직 나만이 쿠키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줄 수 있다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겠지.
그렇지 않아. 그건 나의 오만이었으니까. 나만은 다른 쿠키들과 다르다는 착각이었으니까. 나는 그저 불타는 반죽가루를 떨어뜨리며 쿠키들을 괴롭게 만든 불완전한 쿠키거든.
자기 연민을 반복할 작정인가?
네가 뭐라고 말해도 좋아. 이건 내가 답을 구하는 과정일 뿐이니까. 어떤 모습이든 좋아. 자유는 내가 베풀 수 있는 게 아니었어. 진정한 자유란 모든 쿠키가 자신의 의지로 각자의 운명을 뛰어넘는 거야. 신의 대리자로 태어난 쿠키일지라도, 아무것도 없이 태어난 쿠키일지라도, 수많은 과오의 죄를 뒤집어쓴 쿠키일지라도 자유는 누구에게나 열려있어. 내가 오직 나만이 스스로 의지를 갖고 태어난 쿠키라 말한다면 나는 모든 쿠키에게 자유가 있는 곳을 가리키겠어.
세인트릴리 쿠키?
네. 새로운 모습으로 변했지만 분명 우리가 알던 세인트릴리 쿠키입니다. 어둠 마녀 쿠키가 오븐에서 다시 태어난 것처럼 세인트릴리 쿠키도 이 무덤 안에서 다시 태어난 겁니다.
계속 찾아 헤매던 것을 발견한 것이로군.
정해진 운명을 받아들이며 침묵하지 않겠다는 선언. 그것이 네가 찾은 자유를 향한 해답인가?